자, 아까 끊긴 부분이 있어서 다시 재촬영할게. 여기 전통적으로 피파는 허락했습니다. 근데 우리 허락했다라고 하는 거는 5형식으로 잘 쓰잖아. 근데 여기서 좀 독특하게 4형식으로 나온 경우야. 많진 않은데 가끔씩 그런 경우들이 있다고 했어. 자, 간접 목적어죠. 그리고 직접 목적어 뒤에 나오는데 전통적으로, 그러니까 원래는 피파가 허락했어. referee들에게, 그러니까 심판들에게 절대적인 권력을 피파가 이제 심판들에게 줬습니다. 허락을 했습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은 그 게임의 administration이라고 하는 거는 행정, 뭐 집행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 관리, 운영, 뭐 집행, 이행 뭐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 게임의 운영에 있어서, 게임의 진행에 있어서 절대적인 권력을 심판들에게 피파가 허락을 했습니다. 원래는. 전통적으로 원래는 그랬다는 뜻이야. 자, 근데 그리고 어떤 에러들인데 누구에 의한 에러들이냐면 referee들에 의한 에러들이야. 그러니까 심판들에 의해서 나타난 에러들은 were viewed, 우리 앞에서 했던 거다. View A as B, A를 B라고 여기단데 수동태 형태로 바뀐 거야. 자, 여겨졌습니다. 뭐로 여겨졌냐면 as part of the game, 게임의 일부라고 여겨졌어. 됐지? 자, Referee들의 콜은, 심판들의 콜은 was disputed. 뭐가 되었죠? disputed. 이제 논란거리가 되었고, 되었을 때, 그 referee들의 콜이 논란거리가 되었을 때, 이 both 플레이어와 audience들은 둘 다 both A and B 알지? Both 다음에 반드시 and를 붙여야 돼. A and B 복수고요. 자, A, B 둘 다. 이런 플레이어들과 선수들과 청중들 모두 다 종종 가져왔습니다. 어떤 불평들을 가져왔는데 뭐에 대한, 이러한 정책들에 대한. 어떤 정책이었어? 심판들에게 엄청난 권한을 줬던 거 있지? 절대적인 권한을 줬던 거. 그리고 심판들의 콜은 사실 경기의 일부야. 원래 에러들이지만 그것은 사실 경기의 일부야 라고 생각했던 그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을 가져왔습니다 라고 했지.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 disputed라고 하는 단어 우리 저 아까 썼는데 controversial. 네. 왜 논란이 있는 논쟁거리인 요 정도의 의미로 바꿀 수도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러한 논란이 되는 심판의 콜은, 자, 이게 PP입니다. 논란이 되는 심판의 콜은 was about, 뭐가 되었을 때? 콜이 was about a goal. 골에 관련된 것이었을 때, 골에 관련된 것이었을 때 그 불평 어때? 골에 관련된 거니까 엄청나게 중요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 불평들은 때때로 뭐가 되었어요? Violent. 어떤 폭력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칠게 되었습니다. 불평들이 엄청나게 거칠게 되었겠지. 당연히 엄청나게 중요한 심판 콜이었으니까. 됐지?
와, 또 눈물을 머금고 또 재촬영을 해야겠네요. 이따 남아서 나머지 공부해야겠네. 아무튼 이거 그거다. 뭐야?
It that 강조문.
이때
그치, it that 강조구문. 자, 지금 사이에 있는 게 뭘 강조한 것 같아요?
목적 아니 주어.
그쵸. 명사인 것 같은데, 명사를 강조한 것 같은데 뒤에가 뭐가 빠졌어?
주어.
주어가
주어가 없는 주격관계대명사 뭐로 바꾸면 되겠어요?
which.
Which로 바꾸면 되겠네요. 다른 거 바꾸면 안 되고 when이나 막 이런 거 where로 바꾸면 안 돼. 그러니까 it that 강조 구문의 위치를 먼저 봐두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이게 when이나 where로 바꿔 써져 있잖아? 그럼 이게 안 보여, 순간적으로.
아, it that 강조문.
특히 여기 그렇지, when이라고 써놓으면 안 보여요. 이거 뭐뭐 할 때구나 이렇게 하면서 해석하니까. 그지?
아니?
먹어.
안 쓰고 있는데요?
그래요?
여기 앉아있는데 내가 이렇게 깔아가지고.
헐. 아, 그럴 수 있어.
불쌍해.
그럴 수 있어. 자, 볼게요. 그것은 바로 뭐였어? 골라인 기술이었습니다. 뭐 한 것은요? 정책, 해결한 것은, 이러한 논란거리들을 해결한 것은 바로 골라인 테크놀로지였습니다. 뭐에 대해서? 골에 대해서. 됐지? 그러니까 엄청나게, 엄청나게 거세졌다고 했었잖아. 그 논란이.
Any가 어떻게 해석돼요?
Any는 어떤 논쟁거리들에 대해서, 논쟁거리들을 해결한 것은 바로 골라인 테크놀로지였습니다. 그 골에 대해서요. 그 다음에 a system, 자, using, 자, 여기 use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동사 자리 아니에요. 왜냐면 동사 자리는 뒤에 있을 거거든. 아니네.
동사 없는데요?
Employs.
아, 여기까지. 아, 미안. 아, 이거 여기 동사지. Employs가 동사지.
캡처.
얘가 동사예요. 제가 먼저 찾았습니다. 이거 얘가 동사예요. 얘가 동사.
난 못 찾았어요.
얘가 그러니까 동사가 되면 안 돼. 알겠지? uses 쓰면 안 돼요. 알겠지? 왜냐면은 얘가 동사니까 이 문장의 주어는 얘고요. 얘가 동사야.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사용하는 시스템은, 조심하세요. 여기도 used 아니야. pp 아닙니다. 왜냐면 뒤에 목적어도 있기도 하고요. 그죠? 시스템이 이 기술들을 사용하는 거니까 능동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사용하는 시스템은 employ, employ가 뭐냐면 원래 너희들이 알고 있는 뜻은 뭐야?
고용하다.
그쵸? 고용하다야. 근데 자, 고용하다 이 용자가 쓸 용자거든요.
음.
그래서 사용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영어에서 한자까지 가네요.
그치. 쓸 용자가 이거였나?
아니요, 하지 마세요.
바로 지웠잖아.
써도 어차피 틀린 거 모를 거야.
그치. 자, 아무튼 아무도 관심 없어 어차피. 자, 근데 가끔씩 이상한 변태들이 있어요. 학생들 중에도 막 찾아내요, 제 실수들을. 근데 그거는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자, 이러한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는 이 시스템은 사용합니다. 근데 이게 원급 비교가 나왔네. As, as. 원급 비교야. 중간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기로 했는데 형용사가 지금 many로 나왔네요.
Much도 돼요?
Much도 되는데 지금 14개의 카메라들이라고 한 게 셀 수 있는 명사잖아. Much는 안 돼요.
그럼 much는 되는데라고 왜 했어요?
아, 그러니까 형용사는 들어갈 수 있잖아. much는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서는 안 된다고요. 아, 원래는 들어갈 수 있어. 뒤에가 셀 수 없는 명사였으면 가능하죠. 자, 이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은요, 사용합니다. 많이, 많이 사용한대요. 뭐, 14개만큼, 14개의 카메라만큼 많은 것들을 사용한대요. 어떤 카메라들? That capture the ball from the various angles. 캡처라고 하는 것도 동사야. 포착하다라는 뜻인데요. 사로잡다, 포착하다인데요. 뭐를 사로잡은? 아, 포착하는 그 공을요. 뭐로부터? 다양한 앵글로부터 공을 포착하는 그런 14개의 카메라만큼 많은 것들을 사용한대요. 많은 카메라겠죠? 자, 그리고 얘가 지금 주어가 없는 주격관계대명사니까 당연히 which로 바꿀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캡처, 카메라라고 하는 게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니까 여기 S 쓰면 안 되고, 그지? 수일치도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거 분사구문 나왔다. 조심. showing 이렇게 나왔어. 이것도 뭐라고 이거 분사구문이야. PP 쓰면 안 되겠죠? 분사구문이야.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보여주면서. 뭐를 보여주면서? 정확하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showing에 대한 목적어가 뒤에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부사가 중간에 껴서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보여주면서 뭐를 정확하게 뭐를 보여주면서 where 의, 주, 동 보이지? 이렇게. 그리고 at the certain time 어떤 특정한 시간에, 어떤 시간에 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면서. 괜찮나요?
네.
이건 의문사야. 관계부사 아니야. 그지? 명사절로 나온 겁니다. showing에 대한 목적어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순간에, 어떤 순간이야? 자, 그리고 the moment라고 하는 게 주어가 아니야, 여기선. 가끔씩 접속사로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입니다. 그때는요. 어떻게 하냐면 뒤에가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접속사야. 내가 써줄게요. 뭐뭐 하자마자라고 하는 놈들이 뭐가 있는지. 일단 as soon as죠. 이거 뭐뭐 하자마자 애들이야. 이거랑 the moment 방금처럼. 이거랑 the instant. 이렇게 들어간 애들이 뭐뭐 하자마자.
Once.
once요?
네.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그리고 이것도 있어.
As.
거기에.
on ing. 얘 대신에 얘는 이제 얘는 전치사고 뒤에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고. 그치? 뭐뭐 하자마자. on이나 upon도 괜찮아요. upon.
근데 once 진짜 없어요?
응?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Once는 once 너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네.
이건 1번. 이거는 한 번. 두 번째, 이거는 예전에, 한때. 한때.
나 어릴 때
3번. 접속사로 쓰면 일단 뭐뭐 하면.
내가 이빨 깨물어서 그런 줄 알았다.
아, 일단 뭐뭐하면.
이거 세 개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됐지? 다 적었지?
어릴 때 내가 이빨로 깨물어서 그런 줄 알았어.
자, 이해됐어?
네.
자, 시그널들은요. 아, 다시. 자, 이거 뭐뭐 하자마자야. 알겠지? 접사야. 그 공이 그 골라인을 지나가자마자 시그널들은 are sent. 자, 수동태야. 시그널들은 보내는 거야, 보내지는 거야?
그냥 지난 거.
보내지는 거니까 수동태로 써야 돼요. 시그널들이 보내집니다. 자, 어떻게 보내져요? To watch. 보여지기 위해서죠. Watch, 보여지기 위해서요. 뭐야, warn?
시계, 시계.
이게 시계야? 아! <laughs> 이게 전명구구나.
워치.
미안.
아,
자, 내가 뭐지? 이게 왜 이게 갑자기 나한테 생각했는데. 맞아. 이거는 헷갈렸다. 이거 시계, 이거 전치사 전명구야. 시계로.
음.
제가 보다라고 생각, 이거 바보야. 이거 a도 있었으면서, 그치? 이건 제 실수.
인정.
인정. 저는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자, 뭐 하자마자 공이 그 골라인을 지나가자마자 시그널이, 신호가요, 보내집니다. 어디로 보내져요? 시계로 보내져요. 근데 그 시계가 어떤 시계야? 시계가 보통 그 이렇게 차는 거야? 차 져 있는 거야?
하는 거.
그렇죠. 차 져 있는 거죠. 시계가 차는 게 아니야. 그치? 차 져 있는 거니까 이거 PP를 써야 돼요. 그래서 뭐를 수식해? 이 시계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Referee에 의해서 차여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다양하죠, 표현이. 모자는 쓰는 거고, 옷은 입는 거고, 신발은 신는 거고, 양말은 신는 거고, 신발은, 아니, 그러니까 시계는 차는 거고, 향수는 뿌리는 거고, 또 뭐 있어? 또 뭐 되게 많잖아. 근데 얘는 wear이랑 put on으로 다 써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한테 가르칠 때 되게 힘들어. 왜 걔네들은 도대체 왜 신발은 왜 신는 거고, 왜 양말은 신는 거고, 왜 시계는 차는 거고, 왜 얘는 입는 거고, 왜 안경은 쓰는 거고, 왜 그러냐는 거지. 어쨌든 referee에 의해서 차진 시계로 그 시그널들이 보내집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the adoption이라고 하는 거 우리 명사죠. 뭐야? 뭐의 채택은?
온라인 기술.
온라인 기술.
Goal line technology의 그 채택은 forever 영원히 뭐였어요? Ruled out the possibility.
제외하다.
뭐요?
음.
뜻이 뭐예요?
룰이라고 하는 게 원래 지배하다는 뜻이야. 그렇죠? 근데 골에 대한 골에 대한 어떤 논쟁거리에 대한 가능성을 다 뭐 해버린 거야? 배제시켜버린 거죠. ruled out이라고 하는 거는.
배제하다.
배제시키다. 뭐뭐를 배제시키다라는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로 가능성이라는 녀석이 나온 거고요.
저희 배제대 간대요.
<laughs> 논란의 흐름, 아, 논란이래. 잠깐, 나도 이상한 소리 하네.
<laughs> 아니, 학과체요.
응? 흐름이. 아, 그 학교 체험 같은 거 하는 걸로?
네. 되게 웃기지 않아요?
언제?
배제대?
그 아니, 수능 맞나?
수능 다음 날.
아, 응.
수능 때 막 방역한다고 저희 학과 체험을
응. 수능 때, 아, 그래서 그날 거기, 너희 그 학교 못 쓰니까 거기 가는 거구나.
아니요, 아니요. 수능 때는 쉬고 그 다음 날 수능 볼 때 수험자가 만약에 코로나를 걸렸었다라면 와서 사용하면 안 돼서 네, 저희가 그날 못 오게 한대요.
아, 안 되니까, 아, 방역을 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 한다는 거. 어, 그래? 배제대는 없을까? 몰라요. 어. <laughs> 아니다, 저주하면 안 돼. 자, in addition to 무슨 뜻이야? 이거 전치사예요, 여러분.
게다가 이에
이외에도.
뭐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뿐 아니라, 뭐 이거 그건 in addition.
게다가로 쓰는 거 있지 않아요? 이렇게
그건 부사로 썼을 때, 부사로 썼을 때 좀 달라. 얘는 전치사야. to가 있어서. 그리고 뭐뭐 이외에도. 어, 선생님 뭐뿐만 아니라랑 이외에도는 다른 것 같은데요. 해석해보면 똑같아. 자, 그런 향상뿐만 아니라, 그런 향상 이외에도, 뭐의 향상이나 뭐의 그 향상뿐만 아니라 training and referee calls. 심판들의 그 콜이나 그리고 선수들의 훈련의 그 향상뿐만 아니라 그러한 향상 이외에도 기술은요, 도와주고 있습니다. 스포츠 팬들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enjoy가 여기 당연히 뭐 써도 돼?
to
To 써도 되는 거죠. 자, 스포츠 팬들이 즐길 수 있도록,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또 도와준대요. 또 다른 수준으로. 됐지?
근데 이거 besides 써도 돼요?
네. Besides,
안 돼요.
besides 될 것 같은데? 이건 찾아볼까? 찾아봐야겠다.
근데 학교에서 말 안 했었는데 안 되나요?
그래? 근데 아니야. 그럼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질문 안 했어.
이건 어차피 전치사라서 전치사를 바꾸지는 않을 거야. 보통 연결사들 있잖아. 걔네들을 바꿀 거니까 부사로 쓴 애들을 위주로 보세요. 자, virtual reality, 이게 VR이죠, 여러분.
음,
가상 그 VR이요. 가상현실이 is one of the most promising technology입니다. 자, promising이라고 하는 거 표현 알아두세요. 이거 ing고요. 아예 굳어진 표현이야.
유망한. 아,
아예 굳어진 표현이고 이거는 전도 유망한. 어, 괜찮아요. 전도 유망한.
그러니까 약간 미래가 기대되는 약간 요 정도 이미지.
아, 아 그냥 유명한이라 써도 되겠네요.
전도 유망한 기술들이다. 어, 맞아요.
전도가 너무 어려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유망한도 좋아요, 유망한. 자, VR이 뭐가 됐어요? 가장 전도 있는 기술들 중 하나입니다. 어디에서? In this area. 이런 분야에서요. 이제는 누구를 만족시켜주는 거야? 스포츠 팬들을 만족시켜주는 거야. 그러니까 카테고리들이 좀 나눠져 있어. 잘 보시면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만족시켜주는지 볼 건데. In the fall of 2015, 2015년의 가을에 한 그룹에, soccer 팬들의 한 그룹이 in 포르투갈에 있었던 그 한 그룹이 had a chance, 어떤 기회를 가졌어요?
볼 기회.
볼 기회.
자, 볼 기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VR 게임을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뭐와 뭐 사이에? 그들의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 있었던, 그들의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 있었던 VR 게임을 볼 수 있었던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포르투갈에 있던 soccer 팬들의 그 그룹에서, 그룹이. 됐죠? 2015년 가을에.
이거 had 사역동사예요?
아니에요. 얘는 그냥 그냥 가지다. 일반 동사예요. 사역동사면 여기 to watch 나오면 안 되지. watch 나와야지.
아,
됐지?
근데
네.
준사요. 아, F가
아니요. 그냥 가지다. 기회를 가지다.
네, 됐어요.
자, 그들은요.
선생님, 근데요.
네.
저 게임 아니에요. 됐어요.
이거요?
네.
아니에요. VR 게임이에요, 그냥. 하나의 VR 게임. 한 게임이에요. 그냥 게임 하나.
네.
게임 하나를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거죠. 누구 사이에? 그들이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서. 됐지? 그러니까 A랑 B랑 B 팀이랑 이제 싸울 거 아니야. 자기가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서. 자, 그들은 sat, 여기서는 이 사람들 말하는 거겠죠? 어떤 사람들? 여기 스포츠 팬들입니다. soccer 팬들인데 그 사람들이 앉아 있어요. 어디 앞에? 영화관 앞에 앉아 있어요. 하지만 자, 느껴요. 느껴요. 자, as if 나왔네. 조심하셔야죠.
가정,
그치. 자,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인 거고요. as though로 바꾸셔도 괜찮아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란 뜻이고요. 자, 가정법
과거
과거,
과거를 쓴 겁니다. 그렇다는 거는 시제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아요.
같아요.
같은 거야. 근데 기준 시점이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과거,
과거죠. 그럼 무슨 사실에 반대?
어,
과거 사실.
그치, 이거는 과거 사실에 반대야. 근데 왜 과거 사실에 반대를 썼는지 알겠죠? 이게 이때 당시에 있었던 거니까. 그지? 당연히 과거 사실에 반대를 쓰셔야 됩니다. 여기를 만약에 현재로 쓰거나 had pp를 쓰거나 하면 의미가 달라져요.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근데 막 앞에 기준은 현재인데 뒤에 과거 쓸 수 있어요?
어디 가요?
아, 기준이 현재인데 가정법 과거 쓸 수 있어요?
여기가 현재인데. 그럼 현재 사실을 반대지.
아,
이해됐어? 어. 자, 그러나 자, 그들은 영화관에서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꼈어요. 마치 뭐인 것처럼 그들의 그 게임의 일부인 것처럼 느꼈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그들이 게임의 일부는 아니잖아. 근데 일부인 것처럼 느꼈다는 건 가정법입니다. 그리고 뭐 덕분에? Thanks to the virtual reality gear 덕분에. 어떤 기어? 그들이 자, 입고 있는, 그들이 이렇게 쓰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 보이나요, 이거?
기어가 기계예요?
이렇게 장치.
장치.
장치. Virtual reality 장치죠. 우리 막 VR 하려면은 뭐 껴야 될걸? 이렇게 뭐 이렇게 쓰고 해야 되잖아. 그치? 그건데 여기가 목적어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명명동. 됐지?
네.
자, 몇몇의 360도의 카메라가요. 카메라들이 뭐예요? installed on이니까 제가 봤을 때 이게 동사라고 생각했거든요, 처음에. 근데 뒤에 원래 뭐뭐를 설치하다는 뜻으로 목적어가 바로 나왔는데 목적어가 안 나왔지. 저는 바로 PP라고 해석을 했어요.
음,
아마 동사는 따로 나올 것 같아요. 어디에서 설치된 360도 카메라야? 몇몇의 360도 카메라. 자, 360도 카메라가 설치를 하는 게 아니잖아. 설치된 거잖아. 해석도 그렇기도 하고 뒤에 목적어 나왔는데 목적어도 안 나왔으니까 저는 PP로 취급을 했어요, 이거. 어디까지? 필드까지. 그리고 동사가 sent가 이게 동사야. 이렇게 준동사 나온 애들 동사 여기다 동사 쳐놓고 막 물어봐요. 맞니 틀리니? 이거 예를 들면 이런 거. 여기다 막 were installed. 이렇게 물었고 막 장난질 치는 거지. 왜냐면 카메라에 설치되었다. 어, 괜찮대? 하고 지나간다고. 근데 실제 동사는 뒤에 나와 있습니다. sent야. 그지? 조심하셔야 돼요. 자, 몇몇의 몇 개의 360도 카메라들이 근데 어디에? 그 필드에 설치된 그 카메라들이 보냅니다. 비디오, 영상을 보내요. 어디로부터? 다양한 각도로부터 비디오들을 보내는 거야. 어디로? To the broadcasting station. 여기 방송국으로요. 됐지? 그걸 보내요. 비디오 영상들 보내고 그 station은요, 이 방송국은요, created, 만들었습니다. virtual reality screen들을 만들었습니다. 뭐로부터? 그 영상으로부터. 그 영상으로부터 이 VR 스크린 장면들을 만들었습니다. And then, 그리고 나서 sent, 보냈습니다. 여기고 동사 1번, 동사 2번. Created와 sent가 지금 연결된 거죠. and로. And then, 그리고 나서 이거죠. 그리고 나서 보냈습니다. 그것들을요. 자, them이 뭔데?
프리즈.
Virtual reality screens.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니까 is 쓰면 안 돼요.
자, 그런 것들을 보냈습니다. 어디로? To 장치로. 근데 그 장치가 어떤 장치? 명, 명, 동. 또 보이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녀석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그지? 뒤에 목적어, wearing에 대한 목적어 없잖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형태로 그 팬들이 입고 있었던 그 기어에 이런 장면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쏴준 거죠. 되십니까? 넘어가도 되죠?
네.
The fans, 그 팬들은요. Were even, 심지어 be able to가 있네. 그 팬들은 심지어 뭐 할 수도 있었어요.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그 관점을요. perspective라고 하는 게 관점이죠.
네.
우리 관점이란 표현들이 뭐가 있어?
You.
viewpoint.
아, 아니에요.
그리고 뭐 있어요? point of view. 뭐 또 뭐지? standpoint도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팬들은 심지어 바꿀 수도 있었습니다. 그 관점들을 바꿀 수도 있었어요. 자, 문장 다 나왔는데 뒤에 뭐 나왔네? 컴마 다음에 ing 나왔네? 이거 뭐라고? 그치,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고요.
분사구문.
선택하면서. 근데 choose는 목적어로 뭐가 취해?
조부정.
to부정사만 취합니다. 여기다가 동명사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동명사 안 돼요. being 안 됩니다. choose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 나와요. 그러니까 선택하면서 뭐 할 것을 선택하면서 to be part of the audience, 그 관객의 일부가 될 것을 선택을 하면서 그리고 뭐가 되기도 하면서 지금 여기 이게 연결된 거야. 표시. Part of the audience 1번, part of the team, 그 팀의 일부, 팀의 일부가 그 되는 것을 선택하면서 또는 on the field itself, 그 필드 그 자체, 필드 그 자체 이게 3번이고 필드 그 자체에 있는 것으로도 뭐가 이게 선택을 할 수 있으면서 그 다양한 그러니까 각도도 바꿀 수 있고 관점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선수 입장이 되기도 하고 내가 그 관객 입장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필드 그 자체가 되기도 하고. 됐지?
네.
It was as if 또 나왔네. It was 그것은 as if 또 나왔어. 당연히 이게 중요하지. 마치 뭐뭐한 거지. as though랑 똑같다고 했고요. 그들이 were 있는 것처럼. 왜냐하면 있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이게 부사부사니까. 그 게임에 실제로 있는 것처럼 마치 그런 것처럼 그랬습니다라는 거죠. 근데 봐봐. 이 사람들이 실제로 게임 속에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가정법 과거고요. were이니까 가정법 과거지? 시제 같다고 해서 다르다고 했어?
같아요.
같아야. 기준 시점이랑 같아야. 자, 기준 시점이 뭔데?
Was
과거잖아. 그러니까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과거 사실.
그치. 과거 사실 반대.
그리고 그래서 여기가 were 대신에 막 are 쓰거나 아니면 뭐 had been 이딴 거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네.
됐지? 파이팅 해야지. 지금 몇 시인지 알 수 있니?
37분이요.
그러면은 오케이.
이거 끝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본문 오늘 끝내자.
와우, 이걸 한 번에 끝내는 날.
아, 그러니까 쉬워서 이게 재밌기도 하고, 그지? 재밌잖아. 이거 뭔가 그 딱 이해가 딱딱딱 되잖아. 이런 건 재밌어.
뭔가 저희가 한번 설명을 해가지고 이해가 잘 되는 거지.
야, 우리 원래 4시 반에 끝나잖아.
아니야, 우리 3시 반에 와가지고 5시에 끝나잖아.
<laughs> 괜찮아.
뭔 소리 4시 반이잖아.
3시 반에 왔잖아.
우린 지금 속고 있는 거야.
야, 우리 3시 반에 왔어.
30분, 30분 더 해봐. 4시지?
야,
어, 5시네?
미쳤나봐요.
자, 과연 이제 누가 봐볼까?
야, 왜 그래?
<laughs> 자, 이제 누가 과연 봐볼까?
아, 그래요? 아, 4시.
속인 적이 없는데 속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굴까? <laughs>
이렇게 속고만 살았어?
아, 맨날 내가 속인 적은 없어요. 어?
아,
나는
어, 맞아요.
속이잖아요.
쌤 속인 게 얼만데요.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예요?
그 양치기 소년.
아유, 그렇진 않습니다.
어, 그러네. 속이지 않는데.
<laughs> 야, 이거 전치사인가? <clears throat> 전치사네. 엄청 길다. 자, 성공적인 테스트 후에요. 그렇죠? 전명구야. 성공적인 테스트 후에, 뭐의 성공적인 테스트 후에야?
VR 방송.
VR의 broadcast 방송이야. 뭐의? soccer 게임에. 전치사네요, after가. 이 soccer 게임에 VR의 이 성공적인 테스트 이후에 NBA가 결정했어요. 자, 이것도 목적어로 to부정사만 나오는 녀석입니다. decide는요. 동명사 나오면 안 되죠? to부정사 나와야 돼. to allow가 나온 거지. 그리고 이때 allow 몇 형식?
사형식.
5형식. 아까 4형식 나왔고 대부분 5형식이라 했잖아요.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로 뭐가 나와? to watch 나와야 돼. 여기 watch 나오면 안 돼요. watching이나. 자, 이런 그 성공적인 테스트 후에 NBA가 뭘 결정했죠? 허락한 것을 결정했습니다. 팬들이 보도록. 라이브 게임들을 보도록. 자, 뭐를 사용하는? Virtual reality를 사용하는 VR 그 기술을 사용하는 그 라이브 게임을 보도록 허락했습니다. 어디로? 스마트폰으로. 그들의 스마트폰으로. 됐지?
네.
어, NBA 진짜예요?
어? 어?
그럼 저희도 볼 수 있어요?
그럼 저희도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을까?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근데 NBA가 진짜요?
아, <laughs> 모른다니까요, 저도. 자, 그것까지는 제가 조사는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Other 뒤에는 단수명사, 다 복수명사야?
복수.
당연히 복수명사야. Another일 때가 단수명사야, 여러분. 알지? 그래서 other 다음에 스포츠가 other major sports, 다른 주요한 스포츠들도 여러분, expect는 얘가 물론 3형식으로 쓰면 목적어는 to부정사가 나오죠. 얘가 만약에 5형식이 되면은 자, 목적어 나오고 뭐가 나와요? 목적보어로?
To.
그치, to부정사가 나온 녀석이야. 근데 얘가 지금 뭐가 된 거야? 목적어가 강조돼서 앞으로 나오고 얘가 뭐가 된 거야?
앞으로 나왔어.
그렇죠.
수동태.
be expected 하고. 자, 다시 여기 다른 주요한 스포츠들이 기대가 됩니다. 뭐 하도록 기대가 되냐면 이러한 트렌드를 따르도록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걸 목적 보어라고 내가 썼는데, 자, 이게 원래 어떻게 된 문장인지 봅시다. 원래는 자, 그 expect라고 하는 동사는요, 하고 하는 동사는 원래는 3형식으로도 많이 쓰죠. 그때는 목적어로 to부정사가 나오는 걸로 배웠을 텐데, 자, 이게 만약에 5형식으로 쓰면은 여기가 뭐야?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라고 뭐가 나오지? 자, to부정사 반드시 나옵니다. 목적 보어야. 근데 이게 뭐가 된 거야? 수동태로 형태로 바뀐 것 뿐이야. 자, 목적어가 강조되니까 앞으로 나오겠지? 목적어 나오고 얘가 be 자, expected 하고 목적 보어가 그대로 내려오니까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해석은 어렵지 않아요. 목적어가 기대가 된다. 이거 하도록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다시 목적어가 기대가 된다. 이거 하도록. 다시 돌아가서 다른 주요한 스포츠들은 기대가 된다. 그러한 트렌드들을 따르도록. 그러한 트렌드를 따르도록 기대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